안녕하세요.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어 볼까요? 두 번째에 대한 내용 수학 익힘으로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. 수학 익힘 책은 십이 쪽, 십삼 쪽입니다. 자, 몫이 일보다 큰 경우에 나눗셈이었어요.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. 자, 어떤 식으로 계산하는지 교과서에서 살펴봤죠. 간단하게 복습해보면 오 나누기 사가 있을 때 나누어지는 수가 여기 분자로 가고요. 나누는 수가 분모로 간다고 했어요. 그리고 가분수를 대분수로도 바꾸어 줄 수 있고요. 이해되죠? 왜 이렇게 되는지 꼭 이해하라고 선생님 여러 번 설명했습니다. 자, 십이 쪽, 십삼 쪽에 있는 문제 영상을 잠깐 멈추고 여러분 스스로 풀어볼게요. 다 풀어보셨나요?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일 번부터 칠 나누기 사를 그림에 나타내고 몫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세요. 지금 여기 정사각형 일곱 개가 있죠. 이거 나누기 사라고 했어요. 이걸 그림에 나타내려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칠 나누기 사니까 이걸 사 등분해요. 그 중에 하나. 칠 나누기 사니까 마찬가지로 이거 하나. 또 이것도 사 등분 한 것 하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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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마지막 사 등분 한 것 하나. 자, 그러면 이것을 수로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느냐? 이 지금 하나 나타내는 거, 이 값이 얼마냐면 사분의 일입니다. 그렇죠? 사분의 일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있어요. 그러면 사분의 일이 일곱 개 있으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칠로 쓸 수 있죠? 다시 얘기하면 사분의 칠이 됩니다. 결국 칠 나누기 사는 사분의 칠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사분의 칠을 대분수로 쓰면 일과 사분의 삼으로 쓸 수 있겠네요. 자, 아래로 갑시다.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자, 지금 정삼각형이 있는데 정삼각형을 몇 등분했죠? 삼 등분했죠. 삼 등분 한 것에서 하나, 또 삼 등분 한 것 하나, 삼 등분 한 것 하나, 삼 등분 한 것이죠. 결국 사 나누기 삼은 지금 이 것이 나타내는 건 여기 아래 색칠된 부분이 나타내는 건 삼분의 일이에요. 삼분의 일이 하나, 둘, 셋, 네 개이죠. 결국 사 나누기 삼은 삼분의 일이 네 개이므로 사 나누기 삼은 삼분의 사입니다. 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이건 대분수 형태죠. 그러니까 일과 삼분의 일입니다. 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다음 페이지로 갑시다.
나눗셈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세요. 문제 푸는 건 어렵지 않겠죠. 십이 나누기 칠은 칠분의 십이, 대분수로 바꾸면 일과 칠분의 오로 쓸 수 있고요. 구 나누기 이, 이분의 구로 쓸 수 있습니다. 대분수로 바꾸면 사와 이분의 일, 십일 나누기 사, 사분의 십일로 쓸 수 있고요. 이걸 대분수로 바꾸면 이와 사분의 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선생님이 가분수로 쓰기도 하고 대분수로 쓰기도 했는데 대분수로 써야만 정답은 아니에요. 가분수도 정답입니다. 가분수로 나타낼 수도 있고 대분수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. 사 번 빈 곳에 알맞은 분수를 써 넣으세요. 십구 나누기 삼 계산하면 십구 나누기 삼은 삼분의 십구로 쓸 수 있죠. 대분수로 나타낸 친구도 있을 텐데 대분수로 바꾸면 육과 삼분의 일로 쓸 수 있겠죠. 오 번 계산 결과가 큰 것부터 차례대로 기호를 써보세요. 기역 육 나누기 오는, 자, 아래다가 표시를 해봅시다. 육 나누기 오는 오분의 육, 니은 오 나누기 이는 이분의 오, 디귿 칠 나누기 삼은 삼분의 칠. 자, 세 분수의 크기 비교랑 똑같죠. 자, 보면 대분수로 바꿔보면 일과 오분의 일, 이와 이분의 일, 이와 삼분의 일이에요. 자, 일단 자연수 부분이 작은 기역이 가장 작겠죠. 그건 알겠죠? 그래서 큰 것부터 차례대로 쓰는 거니까 기역이 가장 작은 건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니은 디귿이 있어요. 이와 이분의 일, 이와 삼분의 일 비교를 할 때 자연수 부분은 똑같으니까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을 비교해야 하는데 여러분 오 학년 때 배운 거 기억나는지 모르겠어요. 단위 분수의 크기 비교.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이 있을 때 좀 차이가 크게 나는 걸 해볼까요? 이분의 일과 십분의 일이 있을 때 뭐가 더 크다고 했죠? 단위 분수는 분자가 일인 분수입니다. 이분의 일과 십분의 일이 있을 때 이분의 일이 더 커요. 백분의 일과 천분의 일이 있을 때 백분의 일이 더 큽니다. 단위 분수, 분자가 일인 분수에서는 분모가 작으면 작을수록 큰 분수였어요. 왜냐면 볼게요. 빵이 하나 있는데 두 명이서 똑같이 나누어 먹어요. 이분의 일이죠. 빵이 하나 있는데 열 명이서 똑같이 나누어 먹어요. 한 명이 먹을 수 있는 양은 십분의 일. 열 명이서 나누어 먹을 때 더 조금밖에 못 먹죠. 그러니까 두 명이서 나누어 먹는 게 더 큰 조각을 먹을 수 있다. 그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. 자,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이와 이분의 일, 이와 삼분의 일이 있을 때 자연수 부분은 똑같으니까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만 비교하면 이분의 일이 더 크다. 빵 하나를 두 명이서 나누어 먹는 게 더 많이 먹을 수 있죠. 세 명이서 나누어 먹는 것보다. 따라서 니은 가장 크고 그 다음 디귿이라고 할 수 있죠. 단위분수의 크기 비교가 잘 이해가 안 되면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을 통분해서 육분의 삼과 육분의 이로 만들어서 아, 이분의 일이 더 크구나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이 이도 같이 넣어서 이분의 오와 삼분의 칠을 함께 통분할 수도 있어요. 육분의 십오와 육분의 십사로 통분이 되겠죠. 아무튼 니은이 디귿보다 더 크다는 것 알 수 있고요. 육 번 갑니다. 넓이가 십사 제곱센티미터이고 가로가 삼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이 있습니다. 직사각형의 세로는 몇 센티미터인지 구해보세요. 직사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하죠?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예요. 가로가 지금 삼이죠. 세로가 지금 얼마인지 몰라요. 자, 그러면 삼 곱하기 세로 길이 했을 때 넓이가 나오니까 십사 이렇게 나와야 하죠. 자, 그러면 여러분 곱셈과 나눗셈 사이의 관계 알잖아요. 이 곱하기 어떤 수 했을 때 팔이 나왔어요. 이 어떤 수 어떻게 구하죠? 팔 나누기 이로 구하죠. 곱셈과 나눗셈과의 관계에 의해서요. 마찬가지로 세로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? 이거 십사 나누기 삼으로 구할 수 있어요. 그렇죠? 그래서 세로의 길이는 결국 무엇이냐? 십사 나누기 삼으로 쓸 수 있습니다. 이걸 계산하면 삼분의 십사, 따라서 세로의 길이는 삼분의 십사 센티미터다 라고 쓸 수 있고요. 혹 이걸 대분수로 바꾸면 사와 삼분의 이 센티미터다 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칠 번. 십오 나누기 팔에 알맞은 문제를 완성하고 풀어보세요. 우유 십오 리터가 있습니다. 아, 여기까지는 제시가 됐네요. 자, 나누기 팔에 알맞게 써야 해요. 뭐 여덟 명이 똑같이 나누어 먹는다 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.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. 팔 일 동안 같은 양을 나누어서 마시려고 합니다. 우유는 전부 다 마시는 걸 가정합니다. 팔 일 동안 같은 양을 나누어서 우유를 전부 다 마시려고 합니다. 하루에 얼만큼의 우유를 마셔야 할까요? 자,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죠. 자, 이건 어떻게 식을 세울 수 있냐? 십오 리터를 팔 일 동안 똑같이 나누어서 먹으니까요. 십오 나누기 팔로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
계산하면 팔분의 십오 또는 일과 팔분의 칠이라고 할 수 있죠. 결국 이것은 일과 팔분의 칠 리터씩 하루에 마시면 우리가 팔 일 동안 십오 리터를 똑같이 나누어 마실 수 있겠죠. 오늘 수학 익힘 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